안녕하세요, 승짱토입니다. 지금 제 앞에 이렇게 터닝메카드가 있는데요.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그리고 정품 메카니멀 뒤에는 이렇게 도색한 메카니멀들이 이렇게 다섯 대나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도색한 메카니멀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쪽부터 시작해서 메가, 킹조스, 피닉스, 쿠로기, 캉시를 이렇게 도색했고요. 메가하고 피닉스하고 쿠로기하고 캉시는 골드색으로 칠했고 킹조스만 빨간색으로 도색했습니다. 일단 변신해 보도록 하죠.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자, 이렇게 다 변신을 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가운데 있는 피닉스가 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메가부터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생김새는 똑같이 생겼고요. 일단 색깔은 얘는 빨간색 버전이고 얘는 골드색 버전입니다. 그리고 눈은 얘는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 얘는 핑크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속성은 제가 까먹고 여기 속성 막는 부분을 깜빡하고 이렇게 칠했는데, 이 속성은 제가 이렇게 프린팅 뽑아가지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인 상태에서도 똑같이 생겼습니다. 색깔만 다르고, 이 골드색 메가는 창문 부분은 이렇게 검정색으로 칠했고 헤드라이트는 노란색으로 칠했습니다. 이렇게 옆모습, 바퀴는 황금색으로 칠했습니다. 뒤에 불 들어오는 부분은 제가 이따가 따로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킹조스입니다. 제가 킹조스를 하나밖에 갖고 있지 않아서 타이탄으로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타이탄은 이 자석 잡는 부분이 이렇게 거대한 손이 이렇게 있고, 상어인 킹조스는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인 상태에서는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 창문 부분은 검정색으로 칠했고 옆에 이 띠 부분은 파란색으로 칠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닉스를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도 똑같이 생겼는데 발은 빨간색으로 칠했고, 그리고 이 피닉스는 이렇게 블랙 골드 버전인데 얘는 골드 블루 버전입니다. 그래서 이 검정색 부분은 골드색으로 칠했고 이, 이렇게 골드색이 이렇게 나여 있는 부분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칠했습니다. 그리고 날개는 안 칠했고요. 그리고 대신에 이 불 들어오는 이 부분은 빨간색으로 칠했습니다. 자동차인 상태에서도 똑같은데 창문은 검정색으로 칠했고 이렇게 불 들어오는 부분은 노란색으로 칠했고 이 부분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칠했습니다. 뒤에는 이렇습니다. 자, 다음은 캉시입니다. 캉시는 이렇게 변신한 상태에서는 안 칠했고 대신에 자동차인 상태에서 이 뒤에 부분은 정품 캉시는 이 부분이 이렇게 안 칠해져 있는데 저는 여기 부분을 이렇게, 뒤에 부분을 이렇게 칠했습니다. 자, 자동차인 상태에서 앞에 헤드라이트는 안 칠했고 옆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여기는 안 칠해져 있는데 저는 이렇게 칠했습니다. 위쪽은 정품이랑 똑같이 이렇게 칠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쿠로기입니다. 쿠로기도 똑같이 생겼는데 눈은 빨간색으로 칠했고 입은 노란색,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혓바닥 있죠? 이 혓바닥은 빨간색으로 칠했습니다. 창문은 검정색으로 칠했습니다. 자, 자동차인 상태에서 앞에 부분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칠했고 헤드라이트는 빨간색으로 칠했습니다. 근데 빨간색으로 칠하니까 약간 악마 자동차 같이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바퀴는 안 칠했습니다. 뒤에 불 들어오는 부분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칠했습니다. 그리고 위에 부분도 이 부분은 노란색으로 이렇게 칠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갖고 있는 모든 도색한 메카니멀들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상 승짱토이 유승우였습니다. 빠이빠이!